자, 반갑습니다. 별튜브입니다. 예, 설레발의 대명사, 예, 좀 나대지 않았으면 좋겠는 사람 1위, 예, 별튜브입니다. 예. 어제 스칼라가 출시가 돼가지고 플레이 해보니까 최근에 나온 신캐보다 너무나 이제 뭔가 캐릭이 새끈하고 매끈하고 스킬이 좀 이펙트도 이쁘고 그러길래 데미지도 일단 너무 세니까 체급적으로 굉장히 좋다고 느껴가지고 top 5 안에 무조건 예상한다. 예, top 3까지 갈 수 있다. 이렇게 설레발을 쳤는데 저녁에 태양의 전장을 해봤습니다. 뭐 투기장도 해보고 여러가지를 해봤는데 와, 이거 진짜 예, 다시 한번 사과드리겠습니다. <laughs> 생각보다 좀 빡세더라고요. 데미지는 정말 셌는데 스킬을 맞출 수가 없더라고요. 상대방이 이제 초령 정말 그 갓나는 감당이 안 되고, 초령과 캡틴이 그냥 예, 양싸대를 후려 갈기니까 그냥 어우 신나가지고 그냥 죽고 깨어나고 죽고 깨어나고 그냥 계속 회귀하는 그런 이제 현상이 태양의 전장에서 발생을 했고요. 정말 강력한 데미지는 느꼈어요. 그래서 조금만 수정을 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현재 이 상태로 top 5는 좀 무리인 것 같다. 일단은 캡틴이라든지 초령 절대 못 제낄 것 같고, 뭐 화령도 마찬가지고, 뭐 버서커, 팔라딘 요런 애들은 좀 힘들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점수를 좀 많이 주면은 그래도 한 뭐 8등 9등 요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만약에 ES가 된다면 쓸만할 것 같아요. 하지만 어제는 설레발이었고 오늘은 조금 이제 티어를 좀 내리면서 일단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뭐 하루밖에 안 지나가지고 스킬 트리에 대해서는 큰 변화가 없지만 그래도 하나하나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계열입니다. 아이브 그냥 주력 사용하시고 R과 라브리프 그냥 그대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사냥 먼저 일단은 스킬 가볍게 설명드리고 일단 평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사냥은 크게 어제랑 변화된 게 없습니다. 그냥 그대로 쓰셔도 무방한데요. 자, 첫 번째 스킬 인력 생성, 두 번째 반작용, 세 번째 가벼운 도약인데 심화기술 끄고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자, 네 번째 미완성 블랙홀, 다섯 번째 공간 단절, 여섯 번째 중력장, 이렇게 총 6개만 사용하시면 되는데 뭐 여러 의견들이 있더라고요. 뭐 중력핵 설치, 뭐 망치를 써야 된다, 뭐 무게추도 쓰는 게 나쁘지 않다, 뭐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제가 사냥터 한 10군데 정도 해봤어요. 그런데 여기 제일 낫습니다. 요 6개 일단 고정으로 당분간 사용을 할 것 같고, 패치를 하면은 이제 바뀔 수 있으니까 패치 이후에 한번 이제 추가적으로 스킬 트리 바꾸는 걸로 결정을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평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뭐 저뿐 아니라 이제 많은 분들이 평가를 했는데 제가 어제 평가를 할 때 분당 킬적인 측면은 좀 안 좋다, 그리고 이제 고투력 사냥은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분당 킬은 사실 위자드나 이그니우스 기준으로는 절대 안 좋을 수밖에 없는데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중상급은 됩니다. 근데 확실하게 좀 장점을 보자면은 고투력 사냥이 좋아가지고 사냥이 좋은 편입니다. 특히나 이 몬스터 개체수가 적은 이런 고위 사냥터 같은 경우는 고투 사냥이 또 중요하고 빨리빨리 잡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런 부분에서 좋은 편이라 사냥적으로는 최상위급.
네, 물론 분당kill이나 이런 거는 위자드, 이그니우스 이런 애들은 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위자드, 이그니우스 이런 애들은 빼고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서 뭐 왔다 갔다 하는 그 정도 급의 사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냥만 하시는 분들, 뭐 월부번 잡으시는 분들은 해도 상관없다. 뭐 그 정도로 일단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하지만 1, 2등은 절대 안 됩니다. 위자드랑 이제 이그니우스 너무 좋기 때문에 거긴 안 되지만 그 아래 등급에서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PVP 전투입니다. 제가 어제 태전도 해보고 투기장도 해보고 아주 그냥 자신감 있게, 제가 오랜만에 이제 이 상세 리뷰들을 하다 보니까, 왜냐면은 그 활용 같은 경우는 솔직히 딱 봐도 쓰레기에서 안 해봤어요 거의. 뭐 나중에 이제 뭐 무적 세팅이 나와가지고 쓸만해지곤 했고, 또는 이제 제가 딴 게임을 하느라 집중도 있게 못 해봤는데 스칼라는 좀 집중도 있게 했습니다. 근데 오랜만에 내가 이거를 복귀해서 하다 보니까 내 실력이 문제인가 아니면 캐릭이 문제인가에 대한 감이 없더라고요. 태양의 전장을 어제 1시간을 했는데 초반에 킬도 못 하겠더라고요. 아, 이게 캐릭이 문제인지 내 실력이 문제인지 고민을 했는데 1시간 정도 이제 끝나가니까 이제 어느 정도 킬도 나오고 어느 정도 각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실력도 문제였고 캐릭터 문제였던 그런 내용이었죠. 자, 일단 기술을 조금 먼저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요. 일단 스킬 트리도 그냥 그대로 일단 뒀는데 요것도 좀 변하긴 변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생각보다 이 신의 무게추 점프하는 스킬을 좀 많이 써야 되더라고요. 저는 이거를 생존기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신의 무게추를 이용한 공격 방식이 그나마 킬이 좀 제일 많이 나왔어요. 근데 이게 좀 최악이거든요, 사실. 근데 이게 어찌 보면은 연계를 뭐 신의 무게추로 들어가서 뭐 미완성 블랙홀 터뜨린다든지, 뭐 신의 무게추 이후에 빠져나와서 뭐 장타로 터뜨린다든지 요런 개념이 그나마 킬이 좀 나와가지고 좀 바뀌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요대로 써도 일단 무방합니다. 자, 처음에 이제 이동기 겸 그리고 이제 순간이동을 할 수 있는 인력 생성을 첫 번째. 자, 두 번째 이제 설치할 수 있죠. 중력장 설치할 수 있는 중력장 두 번째. 세 번째 터뜨릴 수 있는 블랙홀. 제가 어제 생각했을 때 중력장을 깔고 블랙홀 터뜨린다 개념 생각했는데 중력장 깔고 블랙홀 팍 터뜨리니까 아, 초령들한테 너무 다구리를 맞아가지고 피가 안 남더라고요. 제가 어제 태양의 전장 해보니까 한 평균 20등권, 30명 중 20등권에서 15등 왔다 갔다 하는 전투력대였는데 확실히 원거리가 많다 보니까 미완성 블랙홀 모션이 미완성 블랙홀 너무 큽니다 이게. 그리고 중력장도 큰 편이에요. 이 두 개의 모션 연속을 쓰려다 보니까 사실 대규모 전투에 좀 빡세긴 했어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나중에 좀 패치한 이후에 좀 써봐야 될 것 같고, 네 번째 공간 단절, 요거 전방가드 기술인데 전방가드가 너무 짧더라고요. 앞쪽이 짧아가지고 이 전방가드를 활용하기도 애매하고 전방가드를 쓰니까 넘어지고 좀 많이 애매했습니다. 그래도 만약에 나중에 뭐 미완성 블랙홀 같은 게 뭐 앞슈아가 생긴다, 앞 전가가 생긴다고 하면은 충분히 쓸만한 틀이니까 이렇게 그냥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자, 다섯 번째는 이동기죠. 가벼운 도약 심화를 킨 상태로 일단 사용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여섯 번째는 장타.
네, 요건도 터뜨리는 기술이죠. 미완성 블랙홀처럼. 일곱 번째는 신의 무게추 점프하는 기술 사용을 했고, 자, 마지막 여기도 그 망치 던지기랑 일단 중력핵 설치 둘 다 써봤거든요. 아마 1차 리뷰 보시면은 제가 좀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 중력핵이 낫습니다. 도끼보다는 중력핵이 일단 나와가지고 8개 고정으로 일단은 사용하시는 걸 권장을 드리고요. 아마 요거는 패치된 이후에 좀 트리가 바뀔 수도 있는데 도리어 패치 전에 저게 애매하고 패치한 이후엔 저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패치한 방식을 보자면은. 자, 간단 평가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투기장이나 1대1 컨텐츠를 좀 해봤는데 모션이 조금 큽니다. 생각보다 스킬 유지, 그러니까 약간 좀 선딜이 좀 크다 보니까 아무래도 내가 좀 막고 있는 시간이 너무 길더라고요. 그리고 순간적인 이니시나 이런 부분도 없는 캐릭이라 약간 뭔가 캐릭 컨셉은 좋은데 아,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는 내 컨트롤 쪽으로 또는 내가 이 캐릭 익숙해져도 좀 약간 애매할 것 같다고 느낀 게 뭐냐면은 이 캐릭이 경직이나 뭐 기절이나 넉백이나 이것도 좀 잘못 달려 있어요. 스킬들 살펴보시면은 아, 연계하기도 좀 힘들고, 그리고 조금 뭐랄까 연계도 힘든데 전투 방식 자체도 조금 되게 이걸 어떻게 설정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네, 그리고 스킬의 선딜 후딜이 너무 애매하다 보니까 너무 맞는 시간도 길고, 그러니까 뭔가 조금 수정을 하면 딱 좋아 보이긴 한데 현재로는 확실히 좀 애매하다. 네, 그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좀 약간 처음에 그 2시간, 네, 캐릭이 나오고 2시간 만에 좋다고 생각했던 게 완전 틀어진 이유가 뭐였냐면 생각보다 이 사거리가 너무 짧더라고요. 저는 조금 더 길게 터질 줄 알고 특히나 좀 약간 원거리처럼도 사용할 수 있을 거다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팔이 너무 짧아요. 네, 그래서 아, 이게 내가 생각했을 때 이 정도 맞아야 되는데 전혀 안 맞네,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아쉬웠다. 이 모션이 크더라도 전 좀 길고 광역으로 때릴 줄 알았거든요. 근데 너무 약간 팔이 짧았습니다. 그런 부분들 때문에 어제 좀 많이 고생을 했죠. 자, 여튼 아마 요거는 패치가 될 거예요. 왜냐하면 메커니즘이 일단 너무 좋거든요. 요런 컨셉의 캐릭이 일단 검사 모바일에 없으니까 충분히 패치만 되면 워낙 좋아질 캐릭인 것 같아가지고 요거는 패치 뒤에는 좀 좋아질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어가지고 뭐 AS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겠지만은 뭐 사거리나 뭐 앞장가 부분 이런 부분도 조금 추가를 하게 되면은 확실히 컨셉 캐릭으로는 쓸만해질 것 같은데, 근데 현재 기준으로는 솔직히 말해가지고 쓰기 많이 어려워요. 데미지는 정말 셉니다. 제가 볼 땐 캐릭 중 제일 센 것 같아요. 버서커 팔라딘급인 것 같아요. 데미지가. 버서커 팔라딘급인데 문제는 버서커 팔라딘보다 느려요. 그게 문제지. 버서커 팔라딘은 빠르잖아. 꽝, 꽝, 빵, 팍, 꽝, 꽝, 팍, 빵이 되는데 얘는 빵, 팍, 빵, 팍이 되는데 빵 하대 저기 초령 개 같은 그 쌍 그냥 원거리 찹찹찹 되니까는 뒤지는 거지. 그래서 약간 그런 부분만 수정을 하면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월드보스입니다. 월드보스 스킬 트리도 이게 변한 게 없어요. 그냥 어제랑 똑같이 했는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스킬 설명 먼저 드릴게요. 첫 번째 인력 생성, 두 번째 신의 무게추, 세 번째 가벼운 도약 심화를 끄고 사용을 하셔야 되고, 자, 미완성 블랙홀, 공간 단절, 그리고 장타, 중력장, 마지막 힐까지 이렇게 사용을 했는데요. 여기도 뺀 스킬이 뭐 망던하고 뭐 중력액 설치 이렇게 슈화가 아닌 스킬들만 일단 뺐습니다. 요거를 스킬 써봤는데 월드보스 어떤 느낌이었냐면 초령할 때 요 캐릭이 450등 정도 나왔거든요. 근데 스칼라 하니까 300등 정도 나왔어요. 이게 서버에서 670등, 700등 캐릭인데 한 450등 초령으로 하던 게 300등대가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아, 굉장히 강해졌다라고 일단은 전 느꼈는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저번 주에 PV가 전체적으로 패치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초령이 이번 주에 너프를 먹은 것도 있고, 그리고 저번 주에 뭐 모든 캐릭 거의 전 캐릭이 PV가 상향이 되다 보니까 이번 주 가모스 서버 월드보스 1등이 타이탄이 하더라고요. 그리고 비슷한 전투력 대 타이탄이 40등을 하더라고요. 그럼 타이탄 같은 캐릭이 진짜 센 거거든요. 그래서 타이탄 같은 캐릭이랑 비교를 하자면 사실상 안 좋은 거라고 봐야 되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스킬 트리 문제를 떠나가지고 네, 월드보스 같은 경우는 그냥 뭐 중상위권인 것 같아요. 이제는 제 생각에는 초령보다는 좋습니다. 다만 이제 뭐 타이탄이라든지 다른 이제 솔직히 연구가 다 안 됐어요. 월드보스라는 게 뭐 매일 그냥 계속 실험을 해볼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뭐 도제나 무슨 뭐 다른 클래스들 싹 다 연구가 안 됐는데 어제는 타이탄이 눈이 확 띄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전체적인 뭐 700등대 서버 700등대 캐릭 300등 잘한다고 하지만은 진짜 센 거라면은 뭐 타이탄처럼 뭐 40등 이렇게 해버려야 되겠죠. 근데 그 정도 수준은 아니고 그냥 중상위권, 중상도 애매하고 상위권이라고 볼 수 있는데 완전 극강의 그런 정도는 아닌 것 같다. 어제 제가 좀 설레발 막 떨치면서 극강일 것 같다 했는데 제가 저번 주 그 PV를 리뷰를 안 해봐가지고 이렇게까지 타이탄이나 다른 클래스에 올라온지 전혀 예상을 못했습니다. 만약에 그 패치가 안 됐으면 1등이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번 주에 PV 관련 모든 패치가 되는 바람에 아마도 그냥 상위권 정도에 머물렀다. 네, 그래서 사냥도 상위권, 네, 그냥 월보도 상위권, 뭐 육성으로 무난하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가 일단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ASA 하는 부분 총평을 먼저 할 텐데요. 우선 총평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총평 일단은 보류. 네, 캐릭의 메커니즘, 그리고 앞쪽에 나와있던 뭐 자이드, 뭐 이런 애매한 캐릭터, 가디언 이런 애매한 것들 있죠. 그런 활용도 마찬가지고, 활용은 진짜 요즘 무적이 돼가지고 뭐 쓸만하다고 하는데 그런 애매한 클래스들에 비해서는 정말 초반에 잘 뽑혔어요. 그래가지고 벨페가 된다면 정말 많이 기대가 됩니다. 밸런스 패치를 조금만 해준다면 충분히 top3, top5 캐릭을 쓸 수 있다. 그 정도 수준입니다. 다만 현재 이대로는 그냥 힘만 센 멍청이에 불과해요. 예, 머리를 쓰면서 막 주먹을 휘둘러야 되는데 힘만 세가지고 우와 우와 이렇게 약간 이런 멍청이. 예, 그러다가 지가 쳐맞아가지고 그냥 뒤지는 약간 그런 컨셉의 클래스이기 때문에 약간 다음 패치로 좀 두뇌를 좀 장착을 해야 되지 않는가.
현재는 두뇌가 좀 없어요. 그냥 그 몸만 힘만 셉니다. 진짜 기만 빵 모아가지고 그냥 내 힘세 빵 하다 그냥 내가 뒤지는 거지. 워 하다 빵 하다 옆에서 다다다다다다다 그냥 맞고 뒤지는 거예요. 예, 요런 느낌이기 때문에 다음 주 다다음 주까지 밸런스 패치 리뷰를 일단은 보고 결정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고, 확실히 어제 느낀 게 초령이 너무 사기긴 한 것 같아요. 얘가 상향이 정말 되더라도 과연 초령과 캡틴에 있는 태양의 전장에서 쓸모가 있을까? 어제 진짜 좀 머리가 아팠던 게 이게 얘가 안 좋은 건지 원거리가 너무 많아서 근접들이 아예 쓸모가 없는 건지에 대한 참 약간 현타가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두 개 다야. 얘도 팔이 짧아서 애매하긴 해. 왜냐면은 차라리 팔라딘 버서커 같은 거 했으면 킬을 좀 더 했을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 제가 생각을 하니까. 이 정도 데미지면은 그냥 치빠치빠 잘하는 팔라딘이나 버서커 했으면 좀 더 잘했을 것 같은데 얘는 확실히 모션 쪽에도 약간 하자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뭐 밑으로 티어를 내렸는데, 근데 그걸 떠나가지고 버서커나 팔라딘 입장에서도 태전 같은 거 하면 좀 너무 짜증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뭐 걔들은 기동성이 좋으니까 다른 컨텐츠에 쓸 수 있다고 하지만은 그렇다고 생각하기에 너무 태전 컨텐츠를 해보면은 대규모 전투도 마찬가지지만 초령과 캡틴을 쏠린 거는 맞잖아요. 근데 너무 쏠렸다는 거는 밸런스상 문제가 있다는 거거든요. 근데 그렇게 쏠림 현상이 심해지면 아예 근접들은 태양의 전장을 하면 안 된다, 뭐 이런 수준이다 보니까, 그래서 일단 어제 스칼라를 리뷰했지만 아, 이거 태전의 문제점을 다시 한번 좀 느꼈던 그런 하루였던 것 같고, 일단 현재 기준으로 스칼라는 좀 대규모 전투도 애매하고 이동기도 좀 약간 모션이 너무 길어요. 선모션이 그냥 뭔가 모션이 좀 깁니다. 모션이 길다 보니까 이것도 약간 좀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네, 그냥 뛰는 거나 뭐 스킬 쓰면서 가는 거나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제가 게이트 뚫고 막 들어간 이런 것도 했는데 요거 같은 경우도 사실상 좋은 스킬이긴 한데 노슈하기 때문에 너무나 위험성이 많고, 그리고 일반적으로 정신력을 원래도 안 써도 되잖아요. 원래 안 써도 되는데 특히나 이동기를 쓰게 되면은 정신력을 소모하기 때문에 정신력 세팅해야 되는 부담감도 있고, 여러 가지 일단 총평적으로는 지금은 애매하다. 네, 보류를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 다만 AS가 되면 확실히 좋아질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느꼈을 때 AS를 해야 되는 부분들을 조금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선딜들을 대부분 없애야 될 것 같아요. 옛날 우사가 선딜 없어서 좋아졌듯이 선딜 없애야 되는 게, 예를 들어서 던져놓고 들어가는 것도 생각보다 이게 모션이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상대방 예측을 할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스킬이 뭐 중력액을 심화를 끈 다음에 이렇게 사용을 하더라도 네, 상대방이 뻔히 볼 수가 있잖아요. 던져놓으면 보여요. 들어오겠구나. 예, 보이는 그런 것도 좀 문제인 것 같고, 이동기도 네, 아이 들어오겠구나 모션도 너무 보이고, 그리고 이 이후에 연계가 뭐 예를 들어서 좀 제일 어이가 없었던 연계가 뭐냐면은 이거예요.
가벼운 도약 있잖아요. 가벼운 도약. 가벼운 도약 이후에 연계가 중력장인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여기서 전방가드 공간 단절 같은 게 연계가 됐으면 좋겠는데 웃긴 게 뭐냐면 공간 단절 다음에 가벼운 도약 연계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웃긴 게 원래는 이렇게 이런 걸로 들어가가지고 공간 단절로 전방가드 딱딱 때려야 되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전방가드를 딱딱 때리고 그 다음에 점프하는 게 연계예요. 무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보통 전방가드 이렇게 짧은데 딱딱 쓰고 그 다음에 이걸로 들어간다? 이게 좀 말이 안 되죠. 사실상 필요가 없는 연계다. 반대 연계로 좀 되어 있고 모든 연계가 좀 애매합니다. 보면은 연계 기술들이 뭔가 좀 특화가 좀 덜 되어 있는 느낌이 나요. 좀 느낌이 나고, 그리고 중력장 다음에 미완성 블랙홀 같은 경우도 연계라고는 되어 있는데 이렇게 중력장 이후에 미완성 블랙홀 써도 이게 너무 시간이 길거든요. 원래 빵팡 이런 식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선딜 후딜 부분 좀 수정을 좀 해줘야 되지 않는가. 연계, 선딜, 후딜 이 기본적으로 모든 스킬들의 그런 부분을 좀 전체적인 속도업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그 이유는 뭐냐? 화령이라든지 초령이라든지 캡틴 같이 너무 난사하는 그런 원거리들이 그냥 대부분을 이루고 있는 이런 전장에서 느려버리면은 이 캐릭 자체가 느리다는 건 아무도 못 쓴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속도감을 전체적으로 좀 올려줄 필요 있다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동기에 무적이 있다고 하기 또 애매해요. 뭔가 예를 들어서 웬만한 클래스는 그냥 뒤로 쑥 빠지는 거에 무적이 있다든지 뭐 공중으로 날아오르는 거 무적이 있다든지 이런 걸로 내가 생존기가 있는데 얘는 그런 생존기가 너무 부족해가지고 여기서 두 가지만 더 건의라면은, 자 일단 정리를 하자면 첫 번째는 선딜 후딜을 좀 줄여서 전반적 속도를 올려달라. 두 번째 연계 속도를 올려달라. 세 번째는 요거 있죠. 폭발시키는 거 요거. 여기에 네, 앞전가 가시죠. 앞전가 뒤슈아 가가지고 안전빵으로 딜할 수 있게. 그러니까 원딜들이 막 이렇게 지랄을 한다 그래도 막 가서 앞쪽으로 들어가서 와 요거에 딱 예. 요 부분 이렇게 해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점프하는 기술 있죠. 점프 준비 중 무적을 해주세요. 그러니까 뭔가 내가 빠져나올 기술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보시면 준비 모션이 무적이 아니에요. 슈퍼 아머 떠서 무적입니다. 근데 문제는 그 망치 던지고 공중으로 점프하는 기간 동안 맞아 뒤집니다. 보시면 이미 맞아 죽었어요. 이상이면. 점프 중 무적 정도. 네, 그 정도의 생존기만 있으면 당장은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여기서 뭐 만약에 뭐 지금 이 스킬 같은 경우도 슈아를 달라고 하면은 욕심일까요? 네. <laughs> 뭐 전방가드 너무 짧으니까 차라리 전방가드 이거 버리고 여기 슈아 빼버리고 그냥 여기에 슈아 주면 어떨까? 여기 제일 베스트긴 한데, 근데 요 정도만 수정을 해도 제 생각에는 충분히 지금 네, 쓸만한 캐릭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뭐 스펙을 더 올려달라는 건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요 정도만 패치해줘도 충분히 뭐 1tier급으로 쓸 수 있는 그 정도다라는 생각입니다. 확실히 캐릭 컨셉이 나쁘지 않거든요. 캐릭 컨셉이 워낙 나쁘지 않고 연습만 하면 정말 재밌는 캐릭이기 때문에 이런 캐릭이 좀 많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이런 캐릭이 좀 쓸만해야지 게임의 재미도 좀 늘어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좀 신경 쓰셔가지고 AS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다음 주면 좋겠네요.
자, 이렇게 설레발 대마왕 별튜브의 스칼라 2차 상세 리뷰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3차 리뷰 같은 경우는 아마도 업데이트 이후가 될 것 같아요. 지금은 크게 변할 만한 내용이 안 보입니다. 일단 2차 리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끝!